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이 캐스터 도면 그리고 관련 분석 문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언뜻 보면 그냥 바퀴 달린 뭐랄까 흔한 부품 도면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사실 여기엔 제품 성능을 좌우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정보가 숨어 있거나 혹은 아예 빠져 있다는 게 흥미롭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주목할 부분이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정보, 즉 끼워 맞춤 공차입니다.
끼워 맞춤 공차요?
네, 기계 부품들이 이렇게 서로 만날 때 얼마나 딱 맞게 아니면 또 얼마나 여유 있게 조립되어야 하는지 그걸 정하는 약속 같은 거예요.
아하,
이게 제대로 안 지켜지면 제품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캐스터 도면을 가지고 그 중요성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지금 저희 앞에는 캐스터 조립 도면 한 장이랑 또 이 도면에는 빠져있다는 그 끼워 맞춤 공차를 추정한 분석 문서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도면만 가지고는 완벽한 캐스터를 만들기는 좀 어렵다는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분석 문서를 좀 단서 삼아서요. 도면에 없는 그 숨겨진 설계 의도를 함께 추리해 볼까 합니다.
오, 추리요. 재밌겠는데요.
네, 뭐 약간 암호 해독하는 느낌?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 캐스터의 본체, 바퀴, 축, 부시 같은 부품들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야 하는지, 또 왜 어떤 부분은 좀 헐겁게, 어떤 부분은 단단히 고정되어야 하는지 그걸 이해하는 게 목표겠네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도면을 읽는 걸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어떤 기계 설계의 기본 원리를 좀 엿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관련 분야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이런 기술적인 디테일에 호기심 많은 분들 모두에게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우선 도면부터 좀 자세히 보죠. 캐스터를 구성하는 주요 부품들의 번호가 붙어 있네요. 1번, 2번은 몸체 같고요.
네, 본체 부분이죠.
3번은 바퀴, 4번이 축, 그리고 5번은 부시. 아, 바퀴랑 축 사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베어링 역할을 하는 부품이죠. 단면도랑 측면도가 있어서 내부 구조까지 파악하기는 좋습니다.
네, 형태는 알겠는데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도면에는 각 부품을 실제로 만들고 조립할 때 꼭 필요한 정보, 바로 끼워 맞춤 공차랑 개별 부품의 치수 공차 정보가 아예 없다는 겁니다.
아, 그게 빠져 있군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면 이 정보가 없으면 부품을 잘 만들어도 서로 제대로 안 맞거나 어찌어찌 조립해도 캐스터가 뭐 삐걱거리거나 잘 안 굴러갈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공차라는 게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그냥 좀 헐거우면 덜그럭거리고 너무 꽉 끼면 조립이 안 되거나 바퀴가 안 돌아가거나 뭐 그런 건가요? 저도 뭐 가구 조립할 때 가끔 그런 경험 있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끼워 맞춤 공차라는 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두 부품이 조립될 때 그 결합 상태, 그러니까 얼마나 헐겁게 또는 빡빡하게 만날지를 규정하는 약속이에요.
분석 문서를 보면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나오죠.
세 가지요?
네. 첫 번째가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뭐 예를 들면 KS 규격 기호로 H7G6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H7G6?
네. 이 경우는 구멍이 축보다 항상 커요. 그래서 둘 사이에 반드시 틈새, 이걸 유격이라고 하는데 이게 생깁니다. 말 그대로 헐겁게 만드는 거죠.
아, 틈이 있으니까 서로 움직일 수 있겠네요. 회전 같은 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바퀴처럼 회전하거나 미끄럼 운동이 필요한 곳에 주로 쓰이죠.
네.
두 번째는 정반대예요. 억지 끼워 맞춤, H7P6 같은 기호가 예시인데요.
억지요.
네. 이때는 축이 구멍보다 항상 커요. 그래서 조립할 때 힘을 줘서 말 그대로 억지로 끼워 넣어야 합니다.
와, 그럼 엄청 튼튼하게 고정되겠네요. 분해는 어렵겠고요.
그렇죠. 한번 조립하면 분해하지 않고 영구적으로 딱 붙어 있어야 하는 부위에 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중간 끼워 맞춤입니다.
중간, 헐거운 것도 아니고 억지도 아니고요.
네. H7GS6 같은 기호가 있는데 이건 그 이름처럼 헐거운 상태와 억지 상태 중간쯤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립 상태에 따라서 아주 미세한 틈새가 생길 수도 있고 반대로 살짝 억지로 끼워지는 상태, 이걸 죔쇠라고 하는데 그게 발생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럼 이건 좀 애매한 거 아닌가요? 어떨 때 쓰죠?
이게 의외로 유용한데요. 부품의 위치를 좀 정확하게 잡고 싶으면서도 억지 끼워 맞춤처럼 아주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조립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유리합니다. 예를 들면 분해나 재조립이 필요할 수도 있는 부품의 위치 고정 같은 데 쓰이죠.
아하.
그리고 이런 H7G6, H7P6, H7PS6 같은 표준화된 규격들이 왜 있냐면 결국 대량 생산 때문이거든요. 어떤 부품을 딱 가져와도 다른 부품이랑 문제없이 딱 맞고 원하는 기능을 수행하게 하려면 이런 정밀한 약속이 꼭 필요한 거죠.
그렇군요. 표준화된 약속 덕분에 우리가 쓰는 물건들이 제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거네요. 그럼 이 캐스터에서는 이런 끼워 맞춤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되어야 할까요? 아까 그 분석 문서 내용을 따라가 보죠.
좋습니다. 이제 분석 문서의 추적 내용을 보면서 이 캐스터의 핵심 조립 부위 세 군데를 한번 짚어보죠. 도면에는 없지만 실제 설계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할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는 바퀴, 3번 부품이죠.
네, 3번 바퀴.
그거랑 그 안쪽에 들어가는 부시 5번 부품 사이의 관계입니다. 이 둘은 어떻게 만나야 할까요? 한번 기능을 생각해 보세요.
바퀴가 막 돌 때 그 안에 부시가 같이 안 돌고 헛돌면 안 될 것 같아요. 바퀴랑 부시는 딱 붙어서 뭐랄까 하나처럼 같이 돌아야 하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부시는 바퀴 안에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어야 합니다. 미끄러지면 안 되죠. 따라서 여기에는 강한 결합력, 즉 억지 끼워 맞춤이 필요합니다.
억지 끼워 맞춤.
네, 분석 문서에서는 KS 규격으로 바퀴 구멍의 H7 등급, 그리고 부시의 바깥지름, 즉 외경에는 P6 등급을 적용하는 게 적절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조합을 H7P6이라고 부릅니다.
아, 억지로 꽉 끼워서 한 몸처럼 H7P6. 그래서 실제 도면이라면 바퀴 구멍 치수에 Q 얼마 H7, 부시 외경 치수에는 Q 얼마 P6 이렇게 딱 표시해야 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야 제 역할을 하겠죠.
명확해지네요. 그럼 다음은요?
자, 이제 바퀴 3번과 부시 5번은 단단하게 한 덩어리가 됐습니다. 그럼 이 조립체가 축 4번 위에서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캐스터니까 당연히 잘 굴러가야죠. 축 위에서 이 바퀴 부시 덩어리가 아주 부드럽게 마찰 없이 휙휙 돌아야 하지 않을까요? 너무 뻑뻑하면 문제가 되잖아요.
네, 정확한 지적입니다. 부드러운 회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할까요?
틈이요. 아까 말씀하신 유격.
그렇죠. 틈새, 즉 유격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헐거운 끼워 맞춤을 적용해야 합니다. 분석 문서에서는 KS 규격으로 부시의 안쪽 구멍, 즉 내경에는 H7, 그리고 축의 바깥지름 외경에는 G6 등급을 쓴 H7G6 조합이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하, 여기선 회전이 생명이니까 틈이 필수. 그래서 헐거운 끼워 맞춤 H7G6 알겠습니다. 부시 내경 치수 옆에는 H7, 축 외경에는 G6 이렇게 써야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중요한 관계는 뭔가요?
바로 캐스터의 뼈대 역할을 하는 이 축 4번과 몸체 1번, 2번 사이의 관계입니다. 축은 본체에 어떻게 결합되어야 할까요? 만약에 축 자체가 본체 구멍 안에서 빙글빙글 돌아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축까지 돌아버리면 그러면 바퀴가 도는 게 아니라 축이 헛돌 수도 있겠는데요? 바퀴만 안정적으로 돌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축은 본체에 딱 고정되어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축은 본체에 딱 고정되어서 회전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동시에 조립할 때는 또 축을 본체 구멍에 비교적 쉽게 끼우고 위치를 잡을 수 있어야 해요. 너무 억지로 끼우면 조립이 힘드니까요.
아, 고정도 돼야 하고 조립도 쉬워야 하고 좀 까다로운데요?
그렇죠. 이런 요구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바로 중간 끼워 맞춤입니다.
중간 끼워 맞춤. 아까 나왔던 거요?
네. KS 규격으로는 보통 본체의 구멍에 H7, 축의 양쪽 끝단 외경에 JS6 등급을 적용한 H7JS6 조합을 많이 씁니다. 이 JS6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틈새나 약간의 죔새다 다 가능해서 위치 잡기도 좋고 조립도 비교적 용이하게 하면서 고정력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거든요.
H7JS6.
분석 문서에 H6도 언급되긴 하는데 H6는 항상 틈새가 생겨서 고정력 면에서는 JS6가 조금 더 확실할 수 있습니다.
아하, 위치를 잡으면서도 단단히 고정되어야 하니까 중간 끼워 맞춤 H7JS6 이해했습니다.
그럼 본체 구멍엔 H7, 축끝 외경엔 JS6 이렇게요. 와, 결국 이 H7 P6, H7 G6, H7 JS6 같은 약속들이 제대로 안 지켜지면
네, 캐스터는 그냥 제 기능을 못하는 거죠. 삐걱거리거나 엄청 뻑뻑해서 잘 구르지도 않거나 심하면 뭐 조립 자체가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결국 이 기호 하나하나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품의 성능과 품질을 결정짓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인 셈입니다. 특히 대량 생산할 때는 이게 더 중요해지죠.
아, 대량 생산이요.
네, 모든 부품이 정해진 그 공차 범위 내에서 일관되게 딱딱 만들어져야만 어떤 부품을 무작위로 꺼내서 조립해도 문제없이 착착 돌아가는 완제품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호환성이 유지되는 거죠.
정말 그렇네요. 보이지 않는 약속이 제품의 완성도를 결정하는군요. 그럼 이 중요한 정보들, H7, G6, P6, JS6 같은 기호들 말이에요. 실제 도면에는 정확히 어떻게 표시되나요? 그냥 숫자 옆에 딱 붙이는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예를 들어 지름이 50mm인 구멍에 H7 공차를 적용한다면 도면에는 치수랑 같이 파이 50 H7 이렇게 표기합니다.
파이 50 H7.
네, 마찬가지로 지름 30mm 축에 G6 공차를 쓴다면 파이 30 G6 이렇게요.
아, 간단하네요.
네, 그런데 분석 문서에서도 잠깐 나오지만 때로는 정밀도가 아주 아주 중요할 때는요. 파이 50 H7 괄호 열고 플러스 0.0250 이런 식으로 실제 허용되는 치수 편차값까지 구체적으로 써주기도 합니다.
요. 이건 무슨 뜻이죠?
이건 그 구멍 지름이 기준 치수인 50mm보다 최대 0.025mm까지는 클 수 있고 기준 치수보다 작아져서는 안 된다는 아주 정밀한 지시예요.
와, 0.025mm면 머리카락보다 훨씬 얇은데요?
그렇죠. 그만큼 정밀하게 관리해야 하는 부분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캐스터 조립도에는 이렇게 당연히 있어야 할 공차 정보가 완전히 누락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 생산용 도면이라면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죠.
네. 자, 오늘 우리는 이 캐스터 도면과 분석 자료를 통해서 끼워 맞춤 공차라는 개념을 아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네, 눈에 보이는 부품 모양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부품들 사이의 맞물림 정도를 얼마나 정밀하게 규정하느냐가 제품의 기능과 성능에 결정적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간단해 보이는 캐스터 하나에도 이렇게 복잡하고 정밀한 약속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어떠셨나요? 저는 꽤 흥미로웠는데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도면 자체는 정보가 좀 부족했지만 오히려 그 덕분에 부품의 기능을 분석하고 공학 원리를 적용해서 필요한 끼워맞춤 공차들 억지 H7P6, 헐거운 H7G6, 중간 H7JS6를 KS 규격에 맞춰서 추정해 볼 수 있었죠.
네, 그 과정이 재밌었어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 설령 불완전한 정보를 받더라도 기본적인 원리나 표준을 이해하고 있으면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모든 부품이 그 정해진 공차 안에서 정밀하게 만들어져야만 비로소 우리가 기대하는 성능을 발휘하는 제대로 된 완성품이 나온다는 것, 그걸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 캐스터를 통해 배운 보이지 않는 관계에 대한 시각으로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매일 쓰는 스마트폰, 자동차, 하다못해 삐걱거리지 않고 부드럽게 열리는 서랍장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 매끄러운 작동 뒤에는 과연 얼마나 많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밀한 공차 설계가 숨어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부품이 단순히 맞는다, 안 맞는다, 이걸 넘어서서 그 맞음의 성격, 그러니까 헐겁게 맞는지 딱 맞는지 아니면 억지로 끼워 맞는지를 규정하는 게 바로 이 공차의 세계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렇죠.
다음에 혹시 무언가를 조립하거나 분해할 기회가 생긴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부품들이 서로 어떻게 맞물려 있는지 그 사이의 미묘한 관계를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어쩌면 그 안에서 당신만의 아주 흥미로운 발견이나 아하하는 깨달음의 순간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